아니야, 근데 케이틀린 삼 레벨이야. 뭐, 혼모노면은.
아니, 포식자 뭔데? 아, 이거 포식자 키고 궁 킨 다음에 존나 달려가야 되는 각인 건가?
어, 나쁘지 않다.
그러니까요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뭐야, 그게.
나쁘지 않아. 아니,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
렌즈, 렌즈 들고 다니고 막 시야 다 지고 다니면서.
씨발.
나쁘지 않다.
어,
아니, 저 궁 키고 따라갈 때도 힘든데, 포식자가 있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.
와,
거의 유사 파이크인데? 유사 파이크.
어, 라인전이 좀 힘들 뿐이지.
유사 파이크, 슈.
거의 유사 파이크네.
라인전이 조금 족같을 뿐이야. 근데 미드, 미드 자이라야, 저거?
탑이 누구?
땡.
족같은 거 하네, 또.
아, 진짜. 스카너잖아, 이거.
미드, 미드 와줘요, 미드. 빨리 갱 와줘.
오케이, 미드로 가. 미드로 가.
아, 씨발, 게임하기 존,
잠깐만, 나 룬 정확히. 기민함.
데리우스.
무리를, 무리를 걷는 자.
게임하기 존나 싫다, 진짜.
난 시간을 걷는 자.
아, 이건 뭐? 아, <laughs> 시간을.
<laughs> 오케이.
간다. 간다. 나, 나 간다 했어. 나 갈 거야. 나 말했어. 갈 거야. 준비. 쉬, 쉬, 고!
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
유채화!
아, 뭐야.
유채화! <laughs>
오케이, 쏟았다. 어, 너 뭐 달려오는데요?
오, 오. 오, 개, 개 아파, 개 아파.
자이라, 자이라 때려야 돼, 자이라.
아, 나,
자이라 때려서 집중해야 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니요.
소라카 존나 빨라.
나, 나 공포 찍었는.
<laughs> 소라카, 씨.
어?
어?
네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 What's
어, 어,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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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going on?
아, 아,
Going on?
아, 나이스. 얘 풀 아니에요, 풀 아니에요, 풀 아니에요, 풀 아니에요.
유성!
아니, 자이라 때려야 되는데.
아, 나 집 못 가겠다.
얘
안
자이라, 얘는
플래시,
돼.
가야 돼. 얘는 가야지.
저거, Q headshot 맞으면 갈 것 같은데.
나도 가야지.
Q headshot.
아, 잠깐만.
아, 이거 자이라 피 많이 안 빠져서 집 안 가겠다.
잠깐만. 어, 잠깐만.
빨리 플래시 쓰고 가요. 플래시, 플래시!
아, 잠깐만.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아니, 플래시 받았어요.
나, 나도 풀 뺐어. 감사합니다.
진짜 플래시, 진짜 플래시.
으아!
아, 난 맞기 싫어요.
감사해요.
아리가 뉴비기 배려하겠다.
아빠가 맞고 다니지 말랬어. 갑니다.
아, 이제 제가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어?
뭐 찍었냐?
아까 내가 벌레 했는데, 이번엔 언니가 벌레.
내가 벌레야.
벌레, 징그러.
벌레, 벌레.
아, 얘 뭐 찍은지 모르겠네, 다.
에이! 안 맞았어.
아, 이 자이라 족같네.
케이틀린 존나 무섭거든요, 진짜로, 진심으로.
진짜 존나 못, 아!
오! 오!
어, 캐트 노템, 캐트 노템.
오! 유성!
캐트 템, 캐트 템
뭐야, 이거 너,
어, 캐틀 노템이야.
없어요.
나 근데 공포.
뭐시기? 그렇다고 이 레벨을 찍는다.
개새끼야!
이 레벨! 이 레벨! 힐 찍었네? 씨, 개새끼야, 난 다 피해, 난 다 피한다, 다 피한다, 이 자식아.
와우.
다 피한다, 이 새끼야. 힐 써라, 이 개새끼야.
오, 힐 뺐어, 힐 뺐어. 좀 시계 때리네.
아, 피, 미니언이, 미니언이 더 잘 때리네.
아, 이거 죽, 죽었다.
다리우스 이 찍은 거 확인했고.
유성!
아, 죽었다. 아, 자이라 개 같네, 저거. 풀떼기. 근접 캐릭터로 저거 어떻게 잡지?
그루.
그, 그 예초기 들고 갔어야지.
정말 답이 없는데.
이 새끼야, 난 앞비전이다.
이 새끼야! 까마귀 존나 때린다. 공포 새끼야! 저마!
아, 대포 놓치는 게 너무 속상한데?
평타?
오!
난 평타 끝까지 때리는 타입이야.
나도.
아, 르블랑 할걸.
야, 마나 없는데.
잡았다, 이거.
에이, 먹고 싶어.
제가 먹을 거야.
신중하게 평타 못 먹었고 Q.
다리 컷.
야, 야, 어디가? 어디가?
다리 너 플래시.
이거나 가져가.
귀엽.
이거 내가 까마귀 선물로 줄 테니까. 아이씨, 존나 빠르네.
오, 자이라.
이거, 파젝스!
네, 내려와, 네, 내려가고 있어, 지금. 가고 있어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마 여기 있어요, 마이, 마이 여기 있어요, 마이 여기 있어요.
까비.
<laughs> 이거나 먹어.
혼자 못 먹었어. 아.
뒤에 마이 가거든요, 뒤에 마이 가요.
아우, 씨.
잡아요. 또 한 번.
아니, 저, 마이,
캐틀 템 안 사왔는데 또?
응?
마이는 되니까 이거 좀 와주지.
아, <laughs>
캐틀 템 왜 안 사왔어?
나 오는 줄 알고 계속 싸웠는데. 됐다.
아, 죄송, 죄송. 이거 제가 콜 잘못 넣었어요.
음.
이거 제가 마이 봐달라 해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다시 한번 갱 갈게요. 저기 들어봐. 응, 그치.
저 먼저 갑니다. 유채화.
하! 난 포식자야.
어.
아니, 이거 자이라인데 이 킬이라서 이거 와봐야.
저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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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잡힌다.
시계 달려와. 와, 따라잡.
안 돼. 안 돼. 안 돼. 결승전이 눈앞이야.
아, 결승. 아이, 미친.
도착했어. 포켓몬 리그장이야.
어,
어. 아, 님!
어, 어. 존나 맛있군.
미친.
아, 뭔 딜이야.
어, 마이. 보러 간다. 안녕. 아, 이때 포식자가 있었더라면. 어, 얘 밖에 박았어.
<laughs>
얘 어디 갔어? 바텀, 뭐야, 타워에 박혀있는데? 야.
그 안에서 뭐 하는 거냐?
수업하실래요?
다리우스 어떻게 이겨.
아니, 그냥 좀, 한, 예의상이라도 한번 아닌데. <laughs>
<laughs> 이상한.
<laughs>
너무해.
아니, 갈 수 있긴 한데, 하긴, 그것도 그렇네.
지영님 아까부터 자꾸 급발진 하려고.
아니, 얘. 어, 나 헤드샷. 이 개새끼.
아, 저거 어떡하지?
반피 까놨어요?
랩이야, 근데.
나 전멸 공포 강.
아니, 소, 소라카? 라인 더 태울 것 같아.
소라카.
라인 더 태우자. 와우, 맞았네? 따, 맞기 싫어.
포식자!
포식자! 포식자! <laughs> 딸!
<laughs> 아, 따으.
아,
포식자 괜찮네. 맛이 좀 괜찮아.
나쁘지 않네.
어, 포식자 맛이 나쁘지가 않네, 그거.
이양. 야.
어이, 미친.
어?
쟤 누구지? 바이게야? 왜 아닌데? 바이, 바이.
아니, 저, 너무, 너무 얕봤네.
돌보고, 돌보고.
하나만 더.
오이!
어이.
야, 너 니네들 뭐야? 뜰래나?
어피 개 많이 차.
마이타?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아, 네.
티모였어?
<laughs> 어, 레드 살아있어요. 이즈리얼.
뭐, 레드 살아있다고? 나 갈래.
마이 노플, 마이 노플, 마이 노플, 마이 노플.
나 존나 시, 시계 망 보는 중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마이 여기 있어요, 마이 여기 있어요. 마이 플래시 없어?
야. 드레인 개꿀.
감사요.
여기 핑크. 욕 먹을래?
어? 나,
궁극기!
아, 먹고 왔네.
아, 드레인 취소됨.
자이랑 집 갔고, 마이 블루, 마이.
아, 빨대. 내가 맞을게. 나 드레인. 피가 영원히 닳지 않는 사람이야.
잠깐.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Thank you. 이거.
집에 갈 거야.
키아나님, 블루 때리고 있을게요.
아, 너 먹으세요. 나 이거 못 지켜.
음, 템 뭐가지?
케이틀린 드디어 템 사왔다.
아, 미치겠네, 진짜.
응.
어, 나 왜 여기 와 있어?
뭐야, 미드라이너인가?
유채화! 유채화!
아, 기다리고 있어. 나 포식자 킨다.
뛴다이, 뛴다이, 뛴다이. 야, 포식자, 포식자,
다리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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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커.
포식자, 포식자. <laughs>
와, 저,
미친! 저 못 잡아? 아, 잡았다. 씨. 아, 아, 살아야 돼.
자이라가 캐리한다.
안 돼.
굶주린 그림자가 승리한다.
다리 노태.
<laughs> 아니, 뒤에서 피를 시게 빠지네.
<laughs> 빨대 장인이잖아. 아, 대포 언제 와?
어.
대포 빨고 싶어. 대포, 대포. 드레인, 드레인.
이야.
호이?
뭐야, 맞아가지고 유성 날라간다. 유성. 유성.
아우, 끌피 됐다.
혼내준다.
혼내준다. 왜 핑크였는데?
끝내준다.
내가 두려운가?
소환사.
내가 두려운가?
아니, 케이틀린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이 자식아. 유성!
자이라 왜 저기 있어?
마드 부수러.
그걸 내가 밟아준다면? 날 때려준다면?
먹었다, 말, 말 여기 있어요. 말 근처에 있어요.
말 근처에 있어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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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근처에 있어요. 얘 바위 먹었거든요. 아이고.
개꿀?
다리비야.
여기 있다.
어. 포식자!
이게 족밥이에요.
풀 썼어.
공포. 아!
어, 잠깐만.
어우. 잠깐만.
어, 포, 어, 어, 막 우리,
끄!
여기 마이 있거든요.
안 돼!
여기 마이 있거든요.
우리 포탑을 한 여섯 대 정도 맞은 것 같은데.
집에 가야겠어.
오?
오! 나이스!
뿅!
아, 오, 뭐야.
<laughs>
많이 어리둥절?
거기 와드 있더라, 얘.
<laughs> 미친.
유성! <laughs> 여기다가 박아놓는다면? 아!
여기. 음, 재밌어.
히. 정레드 삼십오 초.
기.
어, 돌거북 먹다 들켰다, 쟤.
와, 우리 캠프 깨끗해.
레드 먹, 레드 먹으러 왔어, 얘.
아, 유채화.
도망가 갈 수가 없네.
유채화 키고 미드 뛰어야지.
어.
어, 어, 살려주세요.
어이, 괜찮네, 이거.
잠깐만! <laughs> 너 가만히 있어.
살, <laughs>
왜, 왜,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
눈앞으로 자이라 지나갔어. 내가 갈게. 카정하러 갈게.
존나 지키고 있는 스타일이야.
나 여기.
왔다.
아, 이런다.
나 궁 삼 초, 이 초, 일 초. 히 포식자다, 이 새끼야! 어, 어, 달려오세요.
잉.
어,
오, 벽풀! 와,
어!
잡아줘.
이즈가 제일 써줬는데. 어, 나이스.
오,
네? 왜 돌아왔냐? 진짜 돌아올 줄은 몰랐는데.
와우.
나이스.
오잉, 아살라말라이콤.
이,
호이! 호이!
호이,
호이!
호이.
아, 저 욕 먹어야지.
적정글에 와드 박힌 거, 진짜.
나 블루 먹어야지. 잉.
이.
어어, 자, 거, 건들면 안 되는 걸 건드려버렸네. 잉. 떼!
와. <laughs> 아, 미친.
<laughs> 아, 미친.
와, 진짜. 빨리 사과해.
맞아, 빨리 사과하세요.
많고 많은 내가 미안해. 많고 많은 미안해.
나갔어, 디스코드까지.
나갔어, 신- 디스코드 나갔어. 어디 못 줄 거예요.
진짜, 와.
나갈만, 나갈만 한데.
이거,
맞아.
고,
<laughs> 돌아와.
아, 뭐야, 이거.
와, 에바다.
큰일 났다, 이제.
평생 고통만 받아줬는데, 그걸.
우리 자해라 누가 막냐, 이제.
자이라. 아, 맞네.
아, 이건 억장 무너질만 한데.
아.
어, 어, 미친.
<laughs> 씨발.
얘 이거 구타당한다.
아, 미친, 뭐 하는 거야.
얘 친구한테 구타당한다.
네, 돌아와. 블루 준비해놨어.
돌아와, 미친, 언제. <laughs> 여기 디스코드도 나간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안 나왔어.
어,
뭐야, 쟤.
뭐야, 쟤?
단단히 화나신 것 같은데?
어, 뭐야.
안 돼, 돌아와.
뭐야, 다리우스, 뭐야, 저거. 아, 어, 걸렸어. 안 죽었어.
<laughs> 돌아와줘.
뭐야, 케, 케이틀린 뭐냐.
나 뒤에서 몰래.
아, 뭐 깜짝이야.
오,
딜 많이 들어가는데. 너 거기서?
살려주세요.
아, 잠깐만.
알파다.
야. 어, 매- 모데 왔어. 정리해줄 자가 왔어.
어우, 야, 이거 뭐냐.
아, 키아나 빨리 돌아와.
어머, 어머, 어머.
분위기 좀 이상해졌는데.
아니요, 다시 올 거예요.
이거 이즈리얼이 트롤했다. 우리 오 인 리포트 박읍시다. 오 인 리포트 안 되구나.
<laughs> 어?
사 인 리포트.
사인 리포.
<laughs> 스스로 리포트함.
스스로
와, 진짜 단단히 화가 났나 본데.
아!
네, 화 난 것 같은데요, 이거?
어, 큰일 났다, 이거.
리포요?
아야, 담배 피러 간 거임.
아까, 키아, 아니, 키아나래. 자이라한테 고통받,
근데 뭐 이상현이 그럴 성격은 아니긴 해.
음.
야, 그거 너,
전화해봐야겠다.
아씨.
네.
어, 어,
어, 여기 뒤에 뭐 있어, 뒤에 뭐 있어, 뒤에 뭐.
어,
내 다리? 빼시는 게?
에이.
그 뒤에 다 쌈 싸먹겠어.
어?
나 죽고 싶지 않거든요?
맞아줬어, 일단.
네.
어?
들어갈게요.
아니, 미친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공포 새끼야.
근처에 와다 박아보실래요?
으! 야, 나 어그로 시기 끌었다? 으.
야, 니 얘도 올게요?
공포? 침묵? <laughs> 드레인? 드레인? 악.
야, 소라카는 말이 없었는데?
뚝배기. 캐틀, 뭐야, 쟤?
모데가 머리 부순다.
오! 어?
와우.
어? 거들아.
개맛있다.
으, 쓰러져라. 어, pentakill 왔다. Pentakill 왔어. 이 초 만에 죽여. 안 됐다.
빨리 끝내야 돼, 이거.
다시 왔는데.
아, 맞다.
이거 사과하셔야 돼.
님 빨리 사죄하세요.
빨리 사죄.
이건 좀 많이 혼나신 것 같아요.
<laughs> 내가
물론 그런, 그런, 그런 형님이 아니란 건 아는데 그래도 이건 좀 화가 나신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점프를, 점프를.
와, 블루.
아, 역시 와, 위 형님 멘탈.
진짜 너무했다, 이즈리얼.
저건 반진담 같은데 진짜 <laughs> 짜증나는 거.
나 같아도 존나 화냈어.
그렇게 원딜하실 때 라인 건드리면 화내시더.
뭐야, 저거.
어? 어? 어?
뭐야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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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Blue, blue, blue.
Blue, blue, blue. 이거, 이거. 우리 지키고 있다. 우리 블루만 지켜.
아. 오케이, 블루 지키고 있어. 빨리 지켜, 지켜.
냠냠.
먹어도 게임 끊지 맙시다. 죽으시겠네 저거.
어, 잠깐만. 이성이 죽을 것 같아.
뭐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거. 건드리면 안 돼요. 아, 지지.
아.
<laughs> 야, 씨발.
아이, 미친.
수고해요. 에 이게 불러 못 드셨고.
에이.
에이.
에이, 이즈리얼 때문에 질 뻔했네.
<laughs> 어? 아니야.